오늘은 신영리달집태우기 축제의 본 행사가 열리는 날입니다. 본격적인 달집 태우기에 앞서서 아이들은 전통놀이를 즐기고 있는데요. 유출 던지고 팽이를 돌리면서 신나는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참 정겹습니다. 한편 행사장에는 엘이디로 형상화한 아름다운 달이 매달려 있는데요. 낮 동안에는 불이 꺼져 있었지만 해가 지고 점등이 시작되자 알록달록 반짝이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. 그 아름다운 순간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.
윷놀이부터. 아. 윷놀이, 윷놀이. 여기 또 팽이, 팽이 돌리기, 팽이 돌리기.
전화가 안 터지나 봐요. 옛날에 내가 한번 기술에서 된다 했어.
아.
얘기 왜 그리워? 왜 거기서 자리 잡어?
띄워놓으니까 괜찮네. 이제 준비하고 계십니다. 아니 아니 사이버 연구회. 응.